네, 안녕하세요. 충팔에서의 충팔입니다. 한화오션이 무려 13% 육박하게 오르네요. 네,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, 어제 틀린 분들은 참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. 그죠? 네, 저는 뭐 좋지만서도 저 없이 좀 아쉬운 건 어제 조금 더 추매를 했다 그랬죠. 추매를 했다 그랬는데 오늘 조금 더 빠졌었더라면은 추매를 하려고 마음 먹고 조금 추매를 했는 건데 이게 이만큼 오를 줄이야 꿈에도 몰랐고, 제가 강조 드린 바가 틀림없다 그죠? 한화오션 강력합니다. 강력해. 네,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12%, 13% 육박하게 뜨는 것은 트럼프 관련주가 아니면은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, 여러분. 네. 그래서 한화오션이 과연 오늘 신고가 다 돌파합니다. 다 돌파하고 그러면 매물벽인지 뭔지 이런 것도 돌파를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 중인데, 오르는 주식은 매물벽이 필요 없다 그랬죠. 어차피 가는 건 그냥 가버립니다. 다 먹고 흡수한다 그러죠. 흡수. 네. 그래서 아무쪼록 제가 지금 늘상 말씀드리듯이 한화오션을 뭐 구독자 중에는 제 말씀 듣고 한화오션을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 나셔서 기분이 좋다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날 기분이 더 좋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아무쪼록 축하드리고 저 스스로한테도 자축을 하겠습니다. 자축을 하고요. 지금은 뭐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하라 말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만큼 지금 오르고 있는데. 근데 참 어제 같은 날 참 매수 포지션이죠. 네. 그래서 사람은 그렇습니다. 경제 위기가 와도 제가 그랬죠. 저 앞에 영상 한번 쳐다보십시오. 많은 사람들은 금융위기 및 경제 위기를 기다리고 있다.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왜? 그때가 돈 벌일 찬스니까. IMF 때 그랬다 그랬고요. IMF 때. 네, 그때 강남에 있는 집 및 주식을 싸그리 사들인 사람들 떼부자가 되었고, 2008년 리먼 브라더스 때 미국 금융위기죠. 싸그리 돈 다 버렸습니다. 그리고 유럽 경제위기 때 그때 또 폭락을 맞았을 때 부동산 및 주식을 사신 분들은 떼돈을 벌었습니다. 벌었고, 코로나 위기 때 전부 대한민국 아파트 값은 곱하기 2가 됐습니다. 네, 곱하기가 2가 되었죠. 돈을 벌었습니다. 주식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여러분. 자, 이 앞전에 인플레이션 현상에 있어서 고금리 상황이 4년 정도를 지나쳐 왔습니다. 예, 코로나가 끝나고 왜냐? 코로나 위기로 인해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그 돈들의 위력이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냈어요. 네, 인플레이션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그때 또 주식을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. 이제 시작입니다. 트럼프가 집권을 했기 때문에. 바이든이 집권했었으면 제가 이런 영상의 말씀을 안 드립니다. 그런데 트럼프는 강력한 미국 대통령이자 자국주의자. 네, 미국이 잘 먹고 잘 살면은 어쩔 수 없이 전 세계 경제는 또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이 점 명심들 하시고요. 아무쪼록 포지션은 제가 그랬습니다. 주식도 주식이지만 부동산 가격, 제 말 간과 절대 하지 마십시오. 빠르면 내년입니다. 내년에 이런 상황이 180도로 바뀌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. 전세 사시는 분들 전세금 올려준다고 허걱허걱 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아무쪼록 제 말씀들 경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하고 한화오션 화이팅입니다.